팔월 십일일입니다. 십일일인데 우리 학생 중에 번호가 있어요. 십일 번 앞으로 나와주세요. 저를 도와주는 헬퍼가 됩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도자기, 플라스틱도 있습니다. 각종 그릇이 있는데 어떤 걸 보면 귀하게 보이고 어떤 것은 일회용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사람에 따라서 귀한 사람이 오면 어떤 걸 하죠? 귀한 그릇 같은 걸로 대접하고 싶고, 그다음에 보통 사람이 오면 플라스틱으로 주기도 합니다. 십일 번은 어떤 그릇으로 대접받고 싶을까요? 우리 모두 다 금그릇에 대접받고 싶어 하죠. 반대로 여러분이 그릇이라고 한다면 금그릇이 되고 싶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은그릇이 되고 싶어요? 고려청자 그릇이 되고 싶어요? 투명한 플라스틱 그릇이 되고 싶어요? 생각도 안 하고 금그릇이죠. 우리는 모두 다 금그릇에 먹고 싶어하고 금그릇으로 대접받고 싶고 또 금그릇이 내가 되고 싶어해요. 이왕이면 금그릇이 되고 싶어요. 만약에 금그릇이 못 된다면 두 번째는 은그릇이 되고 싶어요. 은그릇이 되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될 수 있는 대로 좋은 그릇이 되고 싶어 해요. 제가 볼 때도 이 금그릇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이 누텔라는, 누텔라라 상표를 말하면 안 되는데, 이 액체는 우리가 먹는 게 아니고 비유입니다. 자, 이제부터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걸 말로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뭐하고 닮았습니다.
자, 우리 친구가 있는데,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상황이 바뀌었어요. 이런 그릇, 이런 그릇, 이런 그릇이 있어요. 여기에서 어떤 그릇에 음식을 담아 먹고 싶어요? 자, 그리고 이것은 누텔라가 아니에요. 어, 이렇게 보는데 이건 그래도 금인데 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요? 진짜로? 진짜로 여기가 아니라 이게 지금 그거예요. 그거고 그거고 그건데 이걸 하는 거예요? 오케이. 사람들은 누구나 누텔라가 묻었을 경우에 예, 플라스틱 그릇을 선택을 해요. 그래서 플라스틱 그릇에다가 시리얼을 담고 우유를 부어서 금수저가 아니고 은수저가 아닌 플라스틱 수저로 시리얼을 대접을 해요. 나쁜 거예요? 여기서 가장 좋은 선택이 바로 플라스틱 그릇이었어요. 이 친구는 선택을 잘한 거죠. 수고했어요. 사람들은 다 금그릇이 되고 싶어 했지만 누텔라가 묻은 순간부터 플라스틱 그릇을 찾았어요. 왜 플라스틱 그릇을 선택했죠? 깨끗했으니까. 아무리 멋있어 보여도 묻으니까, 묻어있으니까 냄새가 나니까 쓰질 않아요. 깨끗한 그릇을 찾게 돼요. 그것이 먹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쓰임받는 그릇이에요. 이런 쓰임받는 그릇이 되어야 돼요. 그것은 금으로 만들어졌느냐, 은으로 만들어졌느냐, 도자기냐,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선택당하는, 선택받는 기준은 깨끗한가 더러운가 하는 것이었어요. 사람들이 말합니다. 나는 금수저야. 우리 아버지가 건물 주고 뭐 돈이 많고 할아버지가 회장이고 금수저로 태어났어. 아니, 나는 은수저야. 미국 사람들은 실버 스푼을 물고 태어난다 그럽니다. 은수저로 태어났어. 나는 동수저는 돼.
나는 흙수저야. 아무것도 없어. 흙수저라서 공부도 못하고 흙수저라서 학원도 후진대 가고 흙수저라서 공부, 공부 또 못하고 계속해서 불평하고 취직도 안 되고 계속 흙수저야. 계속 발을 움직이면서 소리를 내게 돼요. 흙수저니까. 아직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열심히 해란 말이지. 노력을 해라. 이 플라스틱 어디 갔어? 플라스틱으로 태어났어도 좌절하지 말고 열심히 노력하면 이 도자기가 될 거고, 노력을 해서 최선을 다해서 돈을 모아서 은수저가 되든지 금수저가 되든지 해서 인생을 끝낼 때 되면 뭐라도 하나 만들어서 더 이상 흙수저가 아닌 사람이 되자. 우리 자녀들에게는 은수저라도 물려주자. 노력하는 거 아니겠어요? 너가 만약에 열심히 해서 금, 은, 동까지 하여간 가기만 한다면, 뭔가 너가 변하기만 한다면 그건 성공한 인생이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말해 줍니다. 그건 사람들의 말이죠. 지금 조금 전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플라스틱이면 나무가 되고, 나무면 도자기가 되고, 도자기면 동이 되고, 동, 은, 금으로 넘어가고 다이아몬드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러 가지 그릇이 있지만 하나님 뭐라고 하셨죠? 깨끗한 그릇이 되라고 말씀하셨죠. 사람들은 너희가 열심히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플라스틱이 도자기가 되고 은이 되고 금이 된다고 말을 하지만 하나님은 변화라고 말하지 않고 깨끗해지라고 말하고 있어요. 깨끗해져야 시리얼을 담아서 지금 다 먹어가는데 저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금 그릇이냐 은 그릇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죠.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다 아세요. 다윗은 목동이었어요. 어렸어요. 그리고 무기도 없어요. 군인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이스라엘 민족을 위협하는 골리앗이 나왔어요. 골리앗은 키가 삼 미터 정도 됐어요. 갑옷이 있어요. 칼이 있고 창이 있고 던지는 투창까지 무기를 완비하고 나왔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온 백성이 골리앗 앞에서 꼼짝도 하지 못했어요. 이스라엘은 사울이라는 왕도 있지만 왕도 사울 왕도 키가 컸지만 골리앗 앞에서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했어요. 그때 다윗이 물맷돌 다섯 개를 가지고 가서 휙휙 던져가지고 딱 던졌는데 돌이 날아가서 골리앗을 머리에 박히고 골리앗은 죽고 목이 잘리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큰 기적이 일어났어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아시죠? 들어봤죠? 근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은 무엇인가? 어떻게 조그만 다윗이 큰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는가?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서 원인을 찾습니다. 어떻게 다윗이 이길 수 있었는가?
다윗이요, 평소에 직업이 뭐였죠? 양을 치는 목동이었어요. 근데 목동을 치면서 한가롭게 그냥 풀만 뜯는 게 아니에요. 거기는 이리와 사자와 곰이 있어요. 곰이 나타나면 무기를 들고 돌려야 돼요. 그런데 그게 사용했던 무기가 물맷돌이에요. 돌을 달아서 던져서 탁 했는데 정확하게 날아가서 곰을 딱 맞추고 쫓아낸 적이 있었어요. 이리가 오면 탁. 그래서 다윗이 계속 이것을 하면서 이리와 양을, 이리, 이리 때로부터 양을 지켜왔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물매를 가지고 다윗이 나간 거예요. 아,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이 날을 위해서 훈련을 했구나. 스스로 열심히 연습을 했구나. 쉬지 않고 실력을 갈고 닦았구나. 그래서 나중에 쓰임 받았다. 그래서 가끔 엄마들이 이렇게 잘못 얘기를 합니다. 지온아, 다윗 이야기 들었지? 그러니 너도 어려서부터 국영수, 그 중에 제일은 영어와 <laughs> 수학이야. 여기를 갈고 닦아야 돼. 아멘 하지 마. 그죠? 그래서 갈고 닦으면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 너가 인생에 다윗을, 골리앗을 만나면 네가 골리앗을 무찌르고 온 민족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큰 인물이 될 거야 라고 가르친단 말이죠. 근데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에서 다윗이 물맷돌을 정확하게 국가선수 대표, 선, 국가대표 선수처럼 사격왕이 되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겼다고 성경 말씀이 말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전 이스라엘 사격 챔피언이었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겼다고 말하고 있어요. 전 이스라엘 사격 챔피언, 군사 챔피언은 사울 왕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고 다윗을 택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또 다른 곳에서 이유를 찾습니다. 어떻게 골리앗을 이겼는가? 성경 말씀을 찾자. 성경 말씀을 보는 거죠. 십칠 장 사십 절 보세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 절 보니까 다윗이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골리앗을 만나기 전에 시냇가로 먼저 갑니다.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골라서 주머니에 넣고 나가는 거예요. 매끄러운 스무스 스톤. 그냥 돌을 고른 게 아니구나. 다윗은 여러 가지 재갈들 중에서 그 중에서 가장 유선형으로 그 파도에 잘 씻겨서 맨들맨들한 걸 골랐구나. 그럼 뭐가 좋죠? 저항이 없어지기 때문에 공기 저항을 뚫고 가장 빠른 속도로 빛의 속도로 날아가서 골리앗이 피할 수 없을 정도로 나가는데 먼 거리에서도 이게 양력을 얻어서 휘 탁 떨어지게.
매끈매끈한 돌을 고른 것이 이유였구나. 다윗이 눈이 아주 컴퓨터처럼 정확하게 다섯 개를 골랐기 때문에 매끈한 돌을 고르는 것, 중요한 무기. 그냥 건성으로 돌 다섯 개 고르는 게 아니라 진심을 다해서 정확한 유체공학 공기 저항을 이길 수 있는 가장 매끈매끈한 돌을 골라서 이긴 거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도 수학을 할 때 가장 짧은 시간에 풀 수 있는 그런 공식을 외워야 되는 거야. 이게 너의 물맷돌이야. 아멘? 물맷돌 하나. 영어 단어를 외울 때 가장 단시간에 집중해서 외울 수 있는 비법을 배우고, 국어를 속독하는 법을 배우고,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하게 되면 너의 인생이 완전히 완비가 될 거야. 그러면 골리앗 이길 거야. 이렇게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아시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때 아주 아주 부드러운 매끈한 돌을 골랐기 때문에 이겼다고 말을 합니까? 사십칠 절 보세요. 같이 읽읍시다. 아, 사십, 사십오 절부터 읽죠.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을 갖고 네게 나아가노라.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려는 것이다. 전쟁은 시작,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매끈매끈하고 공기저항을 덜 받는 가장 빨리 날아가는 돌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다윗이 어렸을 때부터 숙달된 그 물맷돌 솜씨, 국가대표 사격 솜씨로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어디서부터 온다고요? 구원은 하나님께서 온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 그가 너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다. 그것을 보여주려고 다윗이 나간 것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대비예요. 그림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인간 중에서 가장 큰 인간이 여기 서 있어요. 그 인간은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완전히 무장되어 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 나온 다윗은 가장 연약해요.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연약해요. 형제들 중에서 가장 막내예요. 직업도 목동이에요. 국가대표 사격선수가 아니라 목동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사울의 갑옷이 몸에 맞지 않을 정도로 왜소한 체격이에요. 그리고 가진 무기도 변변치 못해요. 매끄러운 돌이 초고속 비밀 병기가 아니고 그야말로 하잘것없 보잘것없는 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이쪽은 최강, 모든 준비가 완비된 최신의 무기고, 여기는 가장 약하고 가장 왜소하고 가장 키가 작고 가장 못난 사람이 여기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여기를 이겼다면 누가, 누가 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이게 보입니까? 만약에 비슷비슷하면 내가 열심히 해서 이겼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거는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것을 이긴 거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영광을 누구한테 돌려요? 당연히 이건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저런 다윗이 이길 수 있도록 내가 도왔다, 내가 돕는다, 내가 전쟁을 이긴다라는 것을 너를 똑똑히 알아라, 이스라엘. 내가 너희들의 인생의 승리를 돕는 하나님이야. 똑똑히 알아라, 대한민국 청년들아. 너의 인생의 성공은 내가 하는 거야. 똑똑히 알아들어라, 부모들아. 주님이 말씀하시려고 이것을 그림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격 연습 열심히 한다고, 우리가 어려서부터 영화에 노출되었다고, 열심히 내가 잠을 안 자고 공부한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이 이 메시지에 있어서 조금도 변함이 없어요. 시종일관 똑같은 이야기를 말씀하세요. 자기가 금수저냐 흙수저냐가, 흙수저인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성공하고 성취감 느끼고 하나님께 정말 보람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금이냐 은이냐 동이냐 도자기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갖췄든지 간에 거기가 깨끗하면 주님이 사용하신다. 그래서 다윗도 누구였느냐? 사람들은 그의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그의 중심을 보셨기 때문에 그 다윗을 거기에 세우시고 그를 사용하셔서 그의 가장 보잘것없는 돌멩이 하나를 사용하셔서 골리앗을 무찌르게 하신 것입니다. 똑똑히 알아들으라고. 다윗이 그것을 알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조금 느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알아들었고 조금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사람의 성공은 흙수저나 금수저에 달린 것이 아니라 그가 무엇을 가졌는지, 무엇을 이루었는지, 어떠한 무기가 있는지, 어떠한 실력이 있는지, 성적을 받았는지 중요하지 않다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힘과 기술과 능력을 갖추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종종 교회 다니는 부모님들도 착각을 합니다. 우리 애가 잘 돼야 되는데 그 사랑이 넘친 나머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우리 애들가 물맷돌 던지는 연습을 어려서부터 해서 국어, 영어, 수학 다섯 과목이 다섯 개의 물맷돌이 되어서 five smooth stone을 구비시키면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야, 사도 바울 봐라. 사도 바울 봐라. 사도 바울이 누구냐? 그냥 노는 애가 아니었어. 공부를 열심히 한 가말리엘 문화야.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박사과정 학생이 박사학위 딴 그 정도 학생이야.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학문의 업적을 이뤘어. 그런데 그 사람이 나중에 변화되니까 사도 중에서도 어떤 사도가 되었느냐? 사도 바울이 신약성경 중에서 몇 권을 썼죠? 책을? 열세 권을 썼어요. 이해되세요? 야, 베드로 봐라. 베드로는 어부다. 그냥 못 배우고 공부도 안 하지 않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다. 제일 가는 제자라고 했지만 공부를 안 했어. 그래서 그 사람은 책을 몇 권 썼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전서, 베드로 후서 두 권밖에 못 썼지 않느냐? 사도 바울 봐라. 대학원생이니까 열세 권 썼지 않냐? 지온아, 너는 사도 바울과 같은 인물이 돼야 돼. 이왕이면 하나님께 두 권 쓰는 게 좋아? 열세 권 쓰는 게 좋겠어? 금그릇이 될래? 은그릇이 될래? 이왕이면, 이왕이면 열세 권 쓰는 사도 바울처럼 돼서 돼야 되지 않겠어? 그러니 교회 갈, 갈 시간이 어디 있어? 이, 일단은 공부를 좀 하고, 일단은 학원을 좀 가고, 일단은 서울대를 들어가. 그러고 난 다음에 영광을 돌리면 되지 않느냐? 일단은 열심히 해. 일단은 성적을 받고 와. 그 다음에 반짝반짝 해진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주님도 기쁘고 너도 기쁘고 나도 기쁘지. 부모님이 보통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야. 일단 번듯하게 자리를 잡아. 직장을 갖고 돈을 많이 벌어. 일단 기반을 잡으면 그 다음에 가난한 사람 도우란 말이지. 왜 지금부터 봉사활동하고 그러면서 시간을 낭비해? 심지어는 교회 다니는 부모님들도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쟁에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듯이 그렇게 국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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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단 말이죠. 바울을 사용하신 것이 바울이 대학원생이기 때문에 사용하신 것입니까? 그 중심을 보셨죠. 베드로를 사용하신 것이 베드로가 가장 그물을 쳐서 어, 고기를 많이 잡는 뭐, 뭐 어부 왕이기 때문에 선발하신 것입니까? 충성되고 신실한 일꾼이었기 때문에 그를 제자 삼으신 것이죠.
사람은 두 권이냐 열세 권이냐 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하나님은 스펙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사람, 하나님께서는 사람마다 다 재료와 재질이 틀리고 특성이 틀리고 개성이 다르기 때문에 금도 있고 은도 있고 달란트가 있고 은사대로 다 다양한데 금 그릇만 되려고 하지 말고 각자 있는 그릇 중에서 어떻게 되라? 깨끗하게 되라고 누누이 시종일관 말씀하신다. 근데 여러분들도 헷갈리고 부모도 헷갈리고 가끔가다 목사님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내가 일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왜 근데 사람들은 왜 이 말씀을 자꾸 잊어버릴까요? 왜 자꾸 집에 가서 실력을 기르는 것에, 물론 공부를 해야 되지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나의 인생에 아주 중요하고 하나님께 쓰시는 조건이라고 생각하게 될까요? 왜 그렇게 자꾸 착각하기 쉽죠? 그게 아닌 걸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근데 자꾸 착각이 되죠? 그것은 금그릇이 되는 것이 은, 금이 은보다 비싸고 도자기보다 은이 더 비싼 것이 사람의 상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메달, 동메달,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중에 뭘 받아야 돼요? 금이다. 그러니 우리는 금처럼 되고 준비되고 사격왕이 되고 국가대표 되고 무슨 성적이 있고 수상 경력이 있어야 뜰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인간적으로 우리 본성에 딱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사탄이 준 본성인지 죄악된 본성인지 모르지만 하여간 우리에게 맞아요. 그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생각지도 않고 우리는 금이 돼야 된다. 이것은 그냥 상식, 우리에게 상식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들도 아침에 성경을 보다가도 애를 보면 일단 금이 돼야지 그냥 가는 거예요. 이게 자연스럽, 그냥 우리의 본능이란 말이죠. 그래서 어쩌면 오늘도 예배 시간에는 아, 하나님 말씀 뭐 생각했다가도 끝나고 집에 가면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되겠어요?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과 질그릇과 나무그릇이 있는데 까지만 기억이 남고, 그 다음에 여러분은 그래도 금그릇이 되자. 아, 금그릇이 돼야겠군. 아, 나는 왜 금그릇이 못 될까? 이 생각하면서 가게 되기 쉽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에. 우리의 본능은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잘 들으세요. 우리의 본성과 다른 말씀하세요. 금, 은, 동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릇이 되려면 뭘 해야 된다? 깨끗해야 되더라. 그릇 한번 들어보세요. 그릇 한번 들어보세요. 높이 올려보세요. 투명하고 깨끗해서 완전히 깨끗하게 비운, 깨끗해야 저렇게 먹더라.
내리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변함없이 시종일관 일관된 말씀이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본성이 금메달이 되자, 금메달을 따자, 금을 따자, 수상을 하자, 뭘 하자, 좋은 데로 가자, 그렇게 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자꾸 속여도 여러분들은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기억하고 디모데 후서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 가지 그릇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깨끗한 그릇이 되는 것이다. 그 중심이 깨끗해야 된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말씀인 하나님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서 몸과 마음을 깨끗한 그릇으로 만드십시오. 그러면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큰 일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흙수저인지 내가 동수저인지 불평하지 말고 어떠한 그릇인지 어떠한 능력을 받았든 간에 그 안에서 감사함으로 받고 깨끗하게 하고 충성되면 주님이 사용하신다. 이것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세상은 일, 이, 삼 등 순으로 가는 그냥 세상의 지혜, 평범한 지혜를 말하지만 하나님은 어떠한 재질로 만들었든지 내가 변화시킬 수 있고 천국에는 금 같은 거는 바닥에 깔린 포장재일 뿐이야. 하나님은 더 귀한 영광인데 그 영광을 위하여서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죄송합니다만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공부가 인생의 제일이라고 잘못 가르쳐도 속지 마십시오. 옆에 있는 이웃들이 엄마의 아들, 딸을 봐라. 쟤는 공부를 잘하니까 너도 걔를 따라가야 된다. 기초를 초등학교 삼 학년 되기 전에 확실히 잡아야 된다고 아무리 꼬셔도 속지 마십시오. 학원에서 성적 이런 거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된다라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도 그것은 사탄의 속임수라고 여기십시오. 공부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깨끗한 게 중요하다는 것에서 그 진리를 잊지 말라는 말입니다. 세상에서는 성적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세상에서는 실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말씀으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똑똑히 들으십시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우리는 무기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은 힘센 사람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중심이 깨끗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깨끗해질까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십계명이 가장 기본적인 출발점입니다. 십 계명부터 지키고 그 다음에 좀 더 십일 계명, 십이 계명도 지켜가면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가십시오. 그런 사람이 깨끗한 사람이고 충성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 중심을 보시고 깨끗함을 보시면 주님의 택하신 때에, 정하신 때에 마치 골리앗 앞에 선 다윗처럼 그를 기적적인 방법으로 사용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가 깨끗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중심을 보셨기 때문에. 학원 선생님은 성적을 보고 여러분들의 외모를 보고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충성됨과 깨끗함을 아시기 때문에 그를 들어 사용하신다. 아멘? 금그릇이 되자가 아니란 말이죠. 디모데후서 이 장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는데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보이는 것도 있지요. 그런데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같이 읽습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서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모든 선한 일에 충분하게 준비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십이 절 또한 시작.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아가라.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